시선을 사로잡는 빨간 양념, 취향대로 골라먹는 재미까지 가오리 모둠 생선찜을 소개합니다. 빰빠라빰빰빰빰빰빰빰.
어우.
뜨겁게 달아오른 뚝배기를 꽉 채운 얼큰하고 시원한 맛, 이리를 듬뿍 넣은 알탕, 지금 맛보러 갑니다. 이리 보고 저리 봐도 한적한 시골 마을.
보반의 도시.
그런데 자동차들이 쉴 새 없이 들어옵니다.
그러게요.
뭐 드시러 오신 거예요?
저 먼저 가야 돼요. 지금 주문해서 빨리 가야 돼요.
아, 네.
어디서 오셨어요?
어, 이렇게 바쁘세요?
생생정보요? 네. 아, 이 맛집은 맛집인가 보네.
멀리서 찾아온 식객들 따라 안으로 들어가 봤습니다.
어머, 정말 맛있나 봐요. 오, 고개 끄덕끄덕 하시고.
그러게요.
갈치갈비를 먹더라 이렇게.
칼칼한 양념과 부드러운 식감, 쏙쏙 발라먹는 재미가 있는 오늘의 메뉴. 한번 맛보고 나면 중독되는 맛이라는데요. 가오리 모둠 생선찜입니다.
어, 모둠이라고 하니까요. 다양한 생선들이 들어가는 것 같은데요.
가오리, 대구머리, 그다음에 가자미, 갈치. 뿌듯하죠. 골고루 네 가지를 한꺼번에 다 먹을 수 있잖아요.
오.
그러니까 그 생선 모둠찜이 인기죠.
어도일미 아시지요? 살이 꽉 찬 대구 대가리 들어가고요.
네네.
담백하면서도 고소한 가자미, 부드러운 갈치에 쫄깃한 식감의 가오리까지.
어우, 가자미.
모둠 생선찜을 위해 모였다. 맛 좋고 식감 좋은 사총사.
오, 부드러운 생선들만 다
이야.
스트레스가 확 풀려요.
모았네요.
이거 먹으니까 한 입 먹으면서 받았던 스트레스가 그대로 풀어지는데요.
스트레스가 확 풀리는 맛이라니 그 맛의 비밀 알아봐야겠지요. 먼저 생선 손질부터 시작합니다. 냉동 상태인 생선은 자연 해동을 한 후 세척을 하는데요.
태평양에서 오기 때문에 냉동이 급냉이 돼서 들어오는 물건이에요. 육질이 야들야들하고 그대로 생선이 살아있어요. 그래서 급냉을 쓰는 거예요.
크기가 크고 살이 많은 건 기본. 신선한 상태에서 바로 급냉해 영양과 식감을 꽉 잡았습니다. 생선 준비가 끝났다면 이번엔 양념. 매콤하면서도 입맛을 당기는 맛은 요 양념에서 나온다는데요.
오. 오.
이게 이 내륙지방 분들이 좀 비린내 나는 걸 못 드시더라고. 그래서 그걸 고민을 많이 했었지. 그때 그걸 쓰고 났더니 냄새가 가셔진 거야.
어, 어, 그거? 그거?
비린 맛을 잡은 그것 지금부터 공개하겠습니다. 짜라잔.
어, 재료들이 좀 평범한 것 같은데요?
그러게요.
원래 주인공은 마지막에 등장하는 거 아시지요? 이 빨간 물의 정체는 뭘까요?
어.
빨간 물이라니.
이거네요.
우리 집의 비법이에요.
비법이요?
네.
근데 색깔이 되게 예쁘네요.
예쁘죠? 한번 맛 좀 보실래요?
네.
오, 우리 피디 맞출 수도 있는데.
장금 피디인가요?
네.
기대해 보겠습니다.
약간 과일 단맛이 나는데요?
과일 맛.
네, 예.
이거 뭘로 만드시는 거예요?
그거는 얘기할 수 없어요.
이게 무슨 약간 색깔이 빨간 거 보니까 석류 같은 것도 들어가나요?
맞췄나요?
그렇게 자꾸 캐묻지 마요.
오, 당황하셨어요.
어우, 비법 피디 살아있네.
그러면 이거 석류랑 또 뭐 들어가는 거예요?
다른 것도 들었는데 이제 말 못해요.
진짜 안 돼요?
네, 안 돼요.
당황하신 것 같아요, 어머니.
이건 안 됩니다.
일단 석류 발효액 확인 성공.
표정 좀 보세요.
알겠습니다.
발효액을 두 가지 이상 섞어 비린내 잡는 황금 비율을 찾았다는데요. 식당 경력 삼십 년이 넘지만 늘 더 나은 방법을 고민하고 있답니다.
동서방.
네.
이거 빨리 저, 저 힘들어서 못해.
네.
말 떨어지기 무섭게 출동해 급한 일, 힘든 일 가릴 것 없이 척척 해낸다는 이분은 누구신가요?
우리 사이요.
사이요?
네. 저는 장모, 주방장 장모. 여기는 홀서빙 사이. 아유, 역시 젊은 사람이 하니까 좋네. 난 이제 힘이 없어 못하네.
아우, 역시 사위 사랑은 장모네요. 이야, 우리 장모님.
방송이라고 이렇게 혼자 하는 것처럼 말씀하시면 안 돼요.
원래는 젓는 건 다 사위분이 하시는 거예요?
아무래도 힘드는 거는 남자가 해야죠. 그러니까 제가 거의 매일 하고요. 뭐 무거운 거 옮길 때도 제가 하고, 젓는 것도 제가 하고. 힘들어요.
거의 다 하시는 것 같고요.
가깝다면 가깝지만 또 불편할 수도 있는 사이 어쩌다 함께 일하게 됐을까요?
일도 힘든데 즐겁게 일을 해야 되는데 자꾸 짜증내고 아침에 오면 막 그러니까 그게 너무 이제 싫어서 그냥 식구끼리 하자. 무지 꼼꼼해요. <laughs>
어?
근데 그거는 성격 차이. 네. 성격이 좀 꼼꼼하고 대범하고 이러니까 약간 그거에서 중간점이 찾기가 좀 애매한데 어찌됐건 홀은 제 관리고 주방 관리시니까 네, 신경은 안 쓰셔도 됩니다.
네. 합이 잘 맞으실 것 같은데요?
그때 뭔가 가져오는 주인장?
이거 넣으면요 감칠맛이 나서 아주 맛있어요. 요거는 새우가루, 요거는 황태가루, 요거는 멸치가루.
요즘 집에서도 만들어 쓰시는 분들 많죠.
아, 맞아요. 아무래도 좀 직접 만들면 안심이 되고요. 맛도 더 좀 깔끔하지 않아요?
그래요?
음.
아, 이렇게.
기본 양념에 과일, 발효액, 그리고 천연 조미료까지 무려 열세 가지 이상 들어가고요.
와.
완성된 양념장은 깊은 맛을 위해 일주일 동안 숙성시킨 후 사용합니다.
어우, 잘 섞였네요, 아주.
한눈에도 맛의 깊이가 느껴지시지요?
꾸덕하게. 어우, 색깔도 진하고.
우리 친정어머니가 생선찜을 참 좋아하세요. 특히 가오리를, 우리 엄마가. 그래서 엄마가 이제 맨날 그 가오리를 그렇게 드셔서 이제 시장만 가면 가오리를 사와왔거든요. 어머니 하신 거 어릴 때 도와드리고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나도 모르게 어느 날 식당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거 희한하죠?
어린 시절 친정 어머니가 만들어주시던 모둠 생선찜. 그 기억을 간직한 덕분에 맛을 이어갈 수 있었다는데요. 세월의 맛과 주인장의 노력이 더해져 더 깊고 풍부해진 맛을 만들어냈답니다. 끝으로 바로 향까지 입혀주면 가오리 모둠 생선찜 완성!
만들 때마다 어머니 생각 많이 나시겠네요.
요리의 마무리는 역시 깨를 솔솔 뿌려줘야지요.
어우, 아주 칼칼해 보여요.
입으로도 먹지만 눈으로도 먹잖아요. 짜라잔! 오늘의 요리 침샘 폭발 감칠맛 최고 가오리 모둠 생선찜입니다. 일단 좋아하는 생선을 골라서 살을 발라야지요.
그리고 양념이랑 생선이랑 같이 먹어야 제맛이잖아요.
쌀밥에 올려서요.
생선 종류만 네 가지에 양념에 푹 졸여진 감자와 무까지. 뭐부터 먹지? 어? 어떻게 먹어야 더 맛있지? 이렇게 고민되시는 분들을 위한 팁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밥에다가 그 양념 얹어가지고 감자도 약간 으깨서 비벼서 또 가오리 살이나 생선살 얹혀가지고 또 콩나물도 곁들여서 이렇게 한 입에 먹으면 정말 맛있는 것 같아요.
드실 줄 아시네요,
콩나물이 이렇게 섞여 나오잖아요. 근데 이 집은 콩나물이 따로 나와요. 그래서 양념에다가 콩나물 묻혀서 맵기를 조절해서 먹을 수 있고요. 콩나물하고 생선을 싸서 드시면 그 콩나물의 아삭함과 생선의 쫄깃함이 어우러져서 아주 입안에서 여러 가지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국물의 걸쭉함이 거기다가 밥을 썩썩 비벼서 먹으면 진짜 이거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런 맛입니다.
다들 맛 표현의 고수시네요.
맛있는 한 끼가 주는 행복 느껴본 적 있으시지요? 추천하는 팁을 잘 기억했다가 행복한 순간을 더해보는 건 어떨까요?
네, 오늘 저녁에 모듬 생선찜 추천합니다.
식객들 마음 훔친 또 다른 요리.
예, 사장님 알고리탕 이 단계 하나, 삼 단계 하나 주세요.
얼큰하면서도 시원한 국물 맛이 일품인 이리 듬뿍 알탕입니다.
어, 이재성 아나운서가 좋아하는 알탕 아니에요?
그럼요. 선배님 저 좋아해요, 저.
어우, 시원하다.
가오리 모둠 생선찜이 남녀노소 모두에게 인기 있다면 이리 듬뿍 알탕은 마니아층이 있다는데요.
음, 맛있네.
아, 이건 술 먹고 그 다음날 딱 먹잖아요. 이 술이 팍 깨는 그런 맛이.
그래서 재성 씨가 좋아하는군요.
그래서 여긴
깔끔해서 술 먹은 다음날 해장하기 정말 좋고요.
해장해야죠.
내내 속이 팍 풀리는 그 느낌.
베트남 월남고추인데 매운 거를 좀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단계, 이 단계, 삼 단계는 요게 좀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좀 더 얼큰한 맛을 내야 되니까 요걸 넣고 있습니다.
음. 그런데 장모님은 주방을, 사위는 홀을 책임진다고 하지 않았나요?
알고 보니 주방까지 책임질 수 있도록 노하우를 전달 중이랍니다. 탕의 맛을 좌우하는 건 갖은 재료가 우러난 밑국물. 장모님이 만든 밑국물에 사위가 갖은 재료를 넣습니다.
오, 장모님과 사위가 함께 만드는 작품이었군요. 야하. 오.
자, 이제 손님상에 내도 될지 마지막으로 확인하는 시간.
사장님, 간 좀 봐주세요.
아, 잠깐만.
주방장을 통과하지 않으면 탈락이라는데요. 과연 그 맛은?
긴장되는데요.
아유, 간이 딱 맞네. 이제 잘하네. 뭐 이제 더 가르쳐 줄 거 없을 것 같은데?
이야.
맛있다.
하산하시죠.
그래도 아직은 사장님이 하시는 게 낫죠.
훈훈하네요.
아이고.
다행히 베테랑 주방장의 입맛에도 딱! 톡톡 터지는 알이나 부드러운 이리를 그냥 먹어도 맛이지만요. 역시 한국인은 밥심! 뜨끈한 국물에 말아 먹으면 이보다 더 좋을 순 없다.
아, 맛있다. 시원하다.